어, 야, 잘 봤어. 고맙다.
응.
근데 너 얼굴이 왜 이래? 무슨 일 있어?
아, 오빠랑 한바탕 했어.
또? 왜?
말이 안 통해. 헤어지려고. 나 노브라로 다니는 거 허락 못 해주시겠대.
너 그러고 다닌 지 며칠 됐잖아.
아, 오빠 오늘 처음 봤거든.
아니, 네가 불화를 입든 말든 왜 그 사람이 뭐라 그래?
내 말이 이게 내 꼭지지 지 꼭지냐? 지가 관리를 하려고 그래. 아, 나 무슨 만난 남자마다 이러냐?
그러게. 그러니까 너도 그냥 여자 만나. 게이가 편하다니까. 뭐야, 반응 왜 이래?
아니, 야, 이따 누구누구 오지?
너 친구 없잖아. 나랑 둘이 놀겠지.
아, 빠데 오빠랑 좀 친해지고 싶다. 오늘 카톡 공장 봤냐? 말투 졸기야.
넌 귀여운 스타일 안 좋아하잖아. 과대는 내 거야.
어?
<laughs> 아니, 그냥 해본 소리지. 나는 어? 새끈빠끈한 스타일이 좋아. 어?
아, 얘 맞잖아.
그래, 이런 스타일이지. 야, 신경 쓰지 마. 자주 있어 이런 일.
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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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그냥 원래대로 해. 너한테 말하기 전에 똑같이 게이였어. 슬슬 가자. 어, 전화. 어, 지금 한국 온 거야?